홍윤화가 배그 못하게 괴롭히는데도 절대 화 안 내는 사랑꾼 김민기. 인사이트 전현영 기자. 흔히 게임 도중 연인의 연락에 답장하는 행동은 상대방을 진짜 사랑하는 증거라고 한다. 이처럼 마니아들에게 가장 예민하고 중요한 게이밍 순간에 여자친구의 방해를 받는다면 사랑꾼 남자친구는 화를 참을 수 있을까? 지난 팔 일 유튜브 홍윤화 김민기 꽁냥꽁냥 채널에는 개그맨 김민기가 게임을 못하도록 일부러 방해하는 홍윤화의 몰래카메라 영상이 올라왔다. 게임 배틀그라운드를 하고 싶어하는 김민기에 홍윤화는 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김민기는 홍윤화의 허리를 감싸 안으며 게임 안 해. 나 진짜 윤화가 보는 게 다야. 집에서 게임 안 해라며 다정하게 달래기 시작했다. 잠시 후 김민기가 컴퓨터 대신 휴대전화로 게임을 하게 해달라며 슬쩍 조르자 홍윤화는 절대 안 된다고 앞을 막아섰다. 계속되는 방해에도 김민기는 그럼 뽀뽀라며 입술을 들이민 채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였다. 홍윤화의 괴롭힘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게임을 시작한 김민기에게 다가가 키보드를 마구 두드리며 게임 종료를 시도했다. 그만하라고 투덜거리며 게임을 못하게 하는 홍윤화에게 짜증 한 번 내지 않던 김민기는 몰카야 뭐야 라며 한마디를 건넸다. 김민기가 카메라를 발견하며 몰래 카메라인 것을 알아채자 홍윤화는 더 격하게 방해하기 시작했다. 큰 소리로 그만하라고 말하며 귀에서 이어폰을 빼버린 것. 김민기는 결국 게임을 포기해야 했지만 화를 내는 대신 웃는 얼굴로 홍윤화를 쳐다보며 사랑꾼다운 면모를 뽐냈다. 사실 이날 몰래카메라는 김민기에게 배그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새 컴퓨터를 선물하려는 홍윤화의 큰 그림이었다. 방해에 시달리다 컴퓨터를 선물 받고 신난 김민기는 무릎까지 꿇으며 게임을 적당히 하고 유용하게 컴퓨터를 사용하겠다며 잔망스럽게 춤을 추었다.
아무리 게임을 방해해도 다정하게 여자친구를 대하는 김민기와 남자친구의 취향을 고려해 통큰 선물을 건네는 홍윤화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훈훈함을 안겼다. 누리꾼들도 게임 못하게 하는데 화내는 대신 뽀뽀해달라는 남자친구가 존재하는 게 실화 맞냐, 커플이 정말 사랑스럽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